오늘 보실 말씀은 미가서 3장 전체 말씀입니다. 미가서 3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2장에 그 이스라엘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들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들에 있어서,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우리 일상이 그냥 흘러가는 일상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상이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3장에서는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예언서에 대한 내용들을 쭉 같이 보고 있는데요. 시대적인 현상이라 그때 당시에 들려지는 모든 음성이 이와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누구 하나 다르지 않고 그 메시지는 똑같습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우상을 숭배했고 그 우상을 숭배하는 일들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느냐? 바로 통치자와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 시작되었다. 그러므로 그 모든 백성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멸망하고 말았다. 즉 지식이 없음으로 멸망하고 마는 나의 백성이, 나의 사랑하는 백성이 그 지식이 없음으로 바로 멸망하고 마는 그 현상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이 내용이 똑같이 일맥상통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가서도 이와 다르지 않죠. 또한 미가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언어적 유의, 또 많은 경고의 말씀, 조금은 거친 말로 이들에게 다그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들이 좋은 말을 해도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 이 백성들이 이제는 귀가 어두워지고 마음이 굳을 대로 굳어져 가지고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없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회개할 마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강력한, 조금은 충격적인 말들로 이들을 깨우려는 노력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오늘 이 시대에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가 정말로 추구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입니까? 그리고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이 당시에 멸망할 당시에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미가서를 보면은 오늘날의 이야기와 너무나 너무나 똑같은, 뭐 비슷한 정도가 아니라 똑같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날 미가 선지자가 우리에게 거친 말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들의 이 모든 악한 세대가 심판의 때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오늘날의 시대는 이제 뭔가를 기대해서 변화되는 것보다는 우리의 개개인의 모든 삶 가운데 변화를 추구하고 그 가운데 한 영혼이라도 죽어가는 한 영혼, 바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에 집중해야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함께 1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자, 미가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바로 정치적 그리고 모든 그 통치 세력에 있는 자들을 내포하면서 강한 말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본분이 무엇이냐? 본분이 무엇입니까? 정치하는 지도자들. 그렇습니다. 지도자라고 했을 때 어떤 권력, 세력 이렇게 느껴질 때가 너무나도 많죠. 그런데 우리가 헌법에서도 얘기하는 것처럼요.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지도자들은 그것을 누리기 위해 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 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선거철만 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이 일꾼을 뽑아달라. 여러분, 국민의 일꾼을 뽑아달라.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죠. 근데 그들이 정말 일꾼입니까? 정말로 국민들을 생각하는 일꾼입니까? 아니죠. 어떤 권력에 도취되어서 그 교만한 모습에 서 있는, 타협하지 않고 이야기들 들으려고 하지 않고 자신에게 비판하는 모든 정치적 물음에 반응하지 않는 그 정권은 어디나 마찬가지예요. 어디나 서로 헐뜯기에 바쁘고 서로의 표를 얻기에 바쁜 오늘날의 현상들. 이것이 오늘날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진정으로 국민들을 섬겼던 지도자들을 우리는 생각하며 또 그들을 그리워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이런 시대 가운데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또 그 모든 권력을 집중하는 대상들을 바라봐야 될 것이다. 그러나 미가서에서도 얘기하는 것처럼 정말로 이 백성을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겸비한 자들이 오늘날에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희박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의를 굳게 하여 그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너희들이 힘썼어야 되지만 전혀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 오늘날의 정치적인 현상과 일반 다르지 않습니다. 전혀 다르지 않고 완전히 100%의 싱크로율을 보여주고 있죠.
다른 말로 하면 오늘날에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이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2절입니다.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들이요, 오히려 그 선을 미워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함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속해 있는 백성을 마치 양을 잡던 그들의 모든 살을, 그 가죽을 벗기고 그 뼈를 꺾어서 다져서 솥에 끓여서 우려내는, 오늘날에 유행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죠. 내 모든 것을 갈아 넣었다. 얼마나 얼마나 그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그 노예를 만드는 것이 어디입니까? 바로 정치적 지도자들과 기업가들. 이들은 바로 이 사람들을 도구화하여서 그들을 갈아 넣어서 자신들이 먹고 마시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너무나 잔인한 말이죠. 근데 그러한 표현이 지금 미가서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양을 잡던, 양을 잡는 것처럼 이 백성들을 잡아서 자신들의 권력과 자신들의 물질을 지키기 위해 이들을 삶아 먹고 있는 너무나 너무나 잔인한 일들을 기획하고 또 그 잔인한 일들 가운데 귀를 막아버리는, 그래서 한 목숨 한 목숨을 이들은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권력, 자신들의 어떤 물질을 지키기 위해서는 많은 희생이 뒤따라도 전혀 요동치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늘날에 또 이슈가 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일부 아파트들이 건축할 때 80년대의 어떤 부실공사, 당시에 80년대, 90년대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런 부실공사를 아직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하고 있습니까? 그런 부실, 왜 철근을 빼먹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거기서 편취해서 내가 내 부를 축적하려는 사람들이 그 곳곳 곳곳 요소마다 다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얘기합니다. 그 한 건축, 그 건물 하나 세운 것은 그 모든 비리로 세워졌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라고 할 정도로 비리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투명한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 없죠. 그 해는 누가 고스란히 당하는 것입니까? 바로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고스란히 그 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그렇습니다. 이들이 이제 하나님께 그때서야 나와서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을지라도 그들이 어떤 형태로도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부르짖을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응답하지 않으시고 또 그 얼굴을 가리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기회가 있을 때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듣지 않으시고 결국 그 얼굴을 그들에게서 가리실 것입니다. 그들이 당하는 모든 환난, 그 고통스러운 환난 가운데서도 그들에게 얼굴을 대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그 형편을 돌아보지 않으실 것입니다. 4절입니다. 5절입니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자, 지금 무엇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 이것은 바로 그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자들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금 얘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입에 물것을 주면, 그 입에 뇌물을 채워주면 그들이 화평을 얘기하고 평안을 얘기하고, 그 입에 먹을 것을 채워주지 않으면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전쟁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인생의 전쟁을 선포해서 그 마음이 요동치게 만드는 일들을 이들이 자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 대한 내용입니까? 종교 지도자들, 선지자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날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시대를 분별하여 전하는 자들을 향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종교 지도자들의 본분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고 그 말씀을 온전하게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그들에게 있어서 지금 먼저 잘못된 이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유혹하는 길은 그 길을 벗어나게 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 했죠. 바로 유혹하는 그 말로 그 길을 벗어나게 해서 이 백성들을 멸망의 그 길로 향하게 만드는 자들이 바로 목회자들이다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 그 지식을, 그 지혜를 전달해야 되는데 그것을 전달하지 않고 지금 이들에게 복 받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요? 입에 먹을 것을 채워주는 자들에게. 그리고 그 입에 먹을 것을 채워주지 않으니 그 말을 전하지 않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그것이 나에게 물질적인 그리고 세상적인 지위를 나에게 주지 않으니 이 백성들의 눈치를 보면서 이들에게 잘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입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이런 멸망의 날은 우리에게 이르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메시지를 들어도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당시의 이야기일 뿐 우리의 삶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너무나 애통합니다. 너무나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날에 많은 또 목회자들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80년대부터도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도 얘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진짜입니다. 정말 그 때가 가까이 왔으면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멸망의 재앙의 때, 그 재앙이 쏟아지는 때에는 인의 재앙들처럼 그 기간 텀이 길었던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나팔 때와 같이 이제는 그 텀이 이제 줄어드는, 확 완전히 인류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 너무나 줄어드는 그 현상들을 우리는 너무나 깨달아 지금 보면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온난화의 시대가 끝나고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제 정말 그 온난화한 게 아니라 뜨거운 세대의 폭염의 세대가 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이런 시대를 바라보면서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또한 어떤 인간적인 부분을 인본주의적인 사상으로 소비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명확합니다. 내가 때가 이르러 너에게 올 것이다. 바로 마라나타의 신앙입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타락하고 이 어두워진 세상 가운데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낯이 캄캄할 것이다. 이런 종교 지도자들 또 목회자들은 어떻게 된다라는 것입니까? 그들의 모든 삶은 캄캄하여져서 그 앞을 보지 못하는, 분별하지 못하는 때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없이 소비하는 목회자들은 바로 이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것을 추구하는 백성들은 이런 결과를 맞이하고 말 것입니다. 바로 그 어두움의 세대. 그래서 그 이상은 하존입니다. 하나님의 이상을 바라보지 못한 선지자, 즉 목회자는요, 그것은 이제는 목회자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거짓 목회자, 삯꾼으로 전락하고 말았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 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자, 이들은 이제 어두워져서 선견자들은 이제 그들의 본분이 무엇입니까? 이들의 본분은 공의와 정의를 선포하고 그 가운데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멸망이 선포되는 그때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 이들의 역할입니다. 바로 파수꾼의 역할이죠. 그런데 그들은 어두워져서 이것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그 멸망의 재앙 가운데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들이 있는 반면 반대로 바로 나 같은, 바로 미가 같은 목회자, 미가 같은 선지자들이 오늘날 곳곳에 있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목회자들, 이러한 어떤 missionary 뭐죠? <laughs> 갑자기 이름이 까먹어요. 바로 그런 선교사들, 이런 분들이 그곳에서 이제는 목소리를 내고 그곳에서 정말 이 미가와 같이 이들을 깨우는 일들이 우리에게 반드시 중요하다. 그리고 우리들도, 듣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메시지에 귀 기울이십시오. 정말 가치 없이 소비하고, 오늘날에도 그런 일들이 많죠. 제가 필리핀에 왔더니 이런 안타까운, 이미 이것이 고착화되어 있어서 너무나 안타까운 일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네, 그냥 그 바라보는 눈, 바라보는 생각이, 아, 정말로 이들이 하나님을 위해 온 것인가, 이런 외침이 들려지는 것이 안타까울 정도입니다. 바라기는 그런 시선도 우리 내려놓고, 그리고 어떤 선교사분들 그리고 목회자분들도 저를 포함해서 정말로 깨어서 하나님의 그 온전한 메시지를 미가와 같이 전하는, 그래서 미가는 그 나는 누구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 능력을 발휘한다라는 것입니까? 바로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저와 또 만인 제사장의 오늘날의 시대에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 능력을 발휘하는 인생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건물을 세우면 비리 덩어리다라고 얘기했죠. 그 세워진 이스라엘 국가, 모든 비리로 세워진 그들의 그 형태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겠다. 오늘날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것이 바로 미가 전체의 핵심 주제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말미암는 것은 그 멸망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9절입니다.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굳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자, 이제 정치적 지도자들과 종교적 지도자들에게 미가는 이제는 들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많은 선지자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들어라. 귀 있는 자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오늘날 정말 우리 레마의 말씀으로 들을지어다. 이 말이 얼마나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동으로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패역한 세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세상을 돌아보십시오. 얼마나 패역해 있습니까? 있는 자들은 한없이 있고 없는 자들은 거리에서 누워 그 아이들이 일부 국가에서 우리나라만 해도요, 그 아이들의 인권이라고 해서 얼마나 얼마나 그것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이 필리핀에서는요, 아이들을 물질 도구화해서 그들로 하여금 구걸하게 만드는 일들을 오늘날 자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아이들을 빌미삼아 그 마음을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요, 그 어린애들을 데려다 그 더운 날씨에 아이들을 옆에 앉혀놓고 또 그 아이들을 들쳐업고는 구걸을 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죠. 네, 그 가운데 우리가 추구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도대체 우리가 원하는 삶, 믿는 우리가 추구하는 삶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네, 이것에 대한 물음이 우리 인생 가운데 반드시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날 미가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치적 지도자들과 목회자들아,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을 들을지어다. 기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듣게 하시는 것은 은혜입니다. 들을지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입니다. 시온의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예, 제가 아까 얘기했죠. 빌딩을 지을 때 어떻게 진다고 합니까? 바로 시온의 피로요. 그리고요, 바로 예루살렘의 죄악으로 건축했다. 오늘날 너무나 진짜 소름 돋을 정도로 똑같지 않습니까? 건물 하나 지면 희생이 있고요. 희생의 피와 비리의 늪으로 이 건물을 짓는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그 얘기하고 있어요. 그 피로 또 죄악으로 건축한 이 예루살렘의 이 이스라엘의 형태에 대해서 오늘날에 이 견고하게 세워진 건축물, 이것이 문명의 이기 아닙니까? 정말 문명의 결정체 아닙니까? 그것도 이것처럼 너희들이 죄악을 일삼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1절입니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자, 여기서 우리는 1차적으로 누구입니까? 바로 그렇게 전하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치적 지도자들, 그리고 선지자와 성견자, 제사장들은 결국에는 무엇을 위하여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까? 물질을 위하여 그 자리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제가 가슴 깊숙이 묵상하고 날마다 그것에 대하여 싸우는 일들은 바로 이 물질인 것입니다. 세상의 물질에 집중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 물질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그런 일들이 오늘날 있어야 될 터인데, 그렇게 그 앞에 겸비하지 못하고 그 앞에 유혹 가운데 무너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습니다. 물질이 채워지기 때문에 그 백성들의 비율을 맞추며 그들에게 듣기에 좋은 말을 해서 자신의 부를 채워나가는 일들, 이것이 오늘날 종교의 현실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사회의 현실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먼저 요구해야 될 것입니다. 듣기 좋은 말만 하지 말고, 듣기 좋은 말로 그 자리를 보존하려고 하지 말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려주십시오. 진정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공동체로 나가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 12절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이스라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먼저 이런 자들이 갈아엎어지는, 무너져서 높은 산이 되는 그런 일들이 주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메시지 가운데 집중하고 또 이 메시지 가운데 정말로 겸비하여서 오늘날에 흩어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모아서 우리 삶 가운데 진정으로 드러내는 삶, 진정으로 그 복음을 전하며 진정으로 나에게 주어진 그 모든 바운더리 가운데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저와 우리 모든 예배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